안녕하세요. 젬스톤 티비입니다. 부동산 시장 침체가 심각해지면서 아파트 실거래 가격 등이 일 년 전 전셋값 이하로 내려가는 경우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최근에 언론 보도 등에 따르면 경기도 김포시 고촌에 위치한 아파트 전용 팔십사 타입 매물이 오억 구천만 원에 나왔습니다. 해당 금액은 올해 초에 같은 면적 전셋값 수준 금액이며 올해 유월에는 육억 원의 전세 거래됐습니다. 집값이 일 년도 안 돼서 전셋값과 비슷하거나 가격이 더 낮아진 것입니다. 비슷한 사례는 인천에서도 나왔습니다. 현재 인천 서구 검암동 아파트 전용 팔십사 타입이 작년 팔월과 십일월에 거래된 전셋값보다 낮은 가격에 매물이 나왔으며 다른 아파트 전용 칠십오 타입도 현재 작년 오월에 체결된 전셋값 수준인 삼억 칠천만 원의 매물이 나왔습니다. 해당 지역 공인중개사무소 관계자는 언론 인터뷰에서 임대차법으로 일 년에서 이 년 전 전셋값이 매매가격보다 더 많이 빠르게 올랐다며 반대로 지금은 매매가격 내리는 속도와 폭이 전셋값 하락 속도보다 훨씬 크고 빠르다고 전했습니다. 그리고 엔에이치농협은행 부동산 전문위원은 깡통 전세가 나올 수 있는 가장 심각한 상황이라며 끝물에 들어갔다는 이야기인데 공급이 많이 된 지역에서 나타나는 특징이라고 말했습니다. 지금까지 젬스톤 티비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